온실가스 감축을 위해 작년 12월 체결된 파리 기후협정이 이르면 다음 달부터 발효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유럽연합이 이 협정을 비준하기로 합의하면서 비준 발효를 위한 요건이 사실상 모두 충족된 것인데요.
네, 이 협정이 발효되면 우리 산업계에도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브뤼셀 김병수 특파원입니다.
유럽의회가 이르면 오는 4일 파리 기후협정을 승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Excellencies, aujourd'hui, au moins 160.
EU 28개 회원국 소속 환경장관들이 최근 파리 기후협정을 비준하기로 합의한 데 따른 것입니다. EU가 이 협정을 비준하면 이 협정의 발효 요건은 모두 충족될 것으로 보입니다.
Honorable Ministers, today is a day for our children and grandchildren.
파리 기후협정은 55개 나라 이상이 비준하고 이를 승인한 국가의 온실가스 배출량이 전 세계 배출량의 55% 이상을 차지하면 발효됩니다. 지금까지 전 세계 온실가스 배출량의 48%를 차지하는 61개 나라가 비준을 했습니다. 따라서 EU가 가세하면 발효 조건을 충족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유엔이 목표로 삼은 11월 발효가 가능해집니다. 작년 12월 파리에서 열린 기후변화협약 당사국 총회에서 체결된 이 협정은 현재의 교토의정서를 대체하기 위한 것입니다.
Trust financial resources, mitigation and adaptation.
전 세계 기온을 산업화 이전 수준의 2도 범위 내에서 유지하도록 지구온난화의 주범인 온실가스를 줄이는 것을 목적으로 한 행동계획입니다.
Society, financial resources for mitigation and adaptation.
우리 정부는 이 협정의 비준 동의안을 국회에 제출해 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파리 기후협정은 선진국뿐만 아니라 개도국을 포함한 모든 나라가 온실가스를 감축할 의무를 떠안게 돼 발효되면 산업계 전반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브뤼셀에서 연합뉴스 김병수입니다.